이상적인 나라, 꿈같은 나라, 행복이 가득한 나라. 사람들은 그런 나라를 가리켜 무릉도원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유토피아라고 부르기도 하고 에레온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엘도라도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유토피아나 에레온은 이 세상에 없는 땅이란 뜻으로서 유토피아는 그리스 말이 없다와 장소가 합쳐진 것으로서 no place, 즉 없는 장소가 되고 에레온은 nowhere, 아무데도 없는 이란 글자를 거꾸로 쓴 것이기 때문에 역시 아무데도 없는 곳을 가리킵니다. 유토피아는 이처럼 아무데도 없다는 것을 미리 상정하고 이야기를 시작했지만 선풍적인 애독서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메리고 베스푸치와 함께 신대륙 탐험에 참가한 뱃사람에게서 들은 이야기라고 이 책의 서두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하루에 6시간만 일하면 되고 나머지 시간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됩니다. 모든 물건은 공유 재산으로서 아예 돈이 없었고 다이아몬드나 진주는 장난감으로 사용되고 그러한 것을 탐하면 경멸의 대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이 나라는 전쟁을 극도로 싫어해서 국민의 폐해를 줄이려고 상대방의 국가의 지도자를 암살한다든지 외국의 용병으로 싸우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루 6시간 노동에 다이아몬드나 진주가 장난감이 된다는 이야기가 꿈같이 들리기도 합니다만, 이럴 때 어떤 작가의 말이 생각납니다. 인간성 자체가 변하지 않으면 완전한 유토피아가 생겨날 리 없다. 인간성 자체가 변하면 완전한 유토피아라는 것도 불완전하게 느껴질 것이다. 아무데도 없는 땅, 유토피아를 찾을 것이 아니라 이 나라, 이 땅, 이곳에서 보람을 찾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아리따운 처녀가 비키니 수영복을 입고 바야흐로 바닷물에 들어서려고 할 때 경찰관 아저씨가 불렀습니다. 여보세요, 아가씨, 지금 수영을 하려는 겁니까? 물론이에요. 별로 사람도 없고 아주 멋진 해수욕장이군요. 여기는 수영 금지구역입니다. 만일 수영을 하면 체포하겠습니다. 뭐라고요? 그렇담 여태까지 계속 보고 계셨으면서 왜 미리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비키니 금지구역은 아니니까요.
비키니 수영복은 1946년 7월 9일 루이 레아드가 디자인한 획기적인 수영복을 미슐린 베르날디란 모델이 입고 패션쇼에 등장한 것이 최초였습니다만, 그보다 4일 전인 7월 5일 비키니 섬에서 원자폭탄 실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위력을 표현하기 위해서 비키니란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캉스철에 바다가 인기가 있는 것은 무슨 까닭일까요? 물론 해수욕을 하고 일광욕을 하고 건강을 위해서라고 답하시는 분이 많으실 것입니다. 건전한 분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만, 실제의 조사 결과를 보면 남녀 심리에 엉큼한 면이 노출되어 있어서 미소를 자아내게 합니다. 남자가 바다로 가는 이유. 1. 보러 간다 69%, 2. 수영 14%, 3. 보여주러 간다 10%, 4. 일광욕 7%. 여자가 바다로 가는 이유. 1. 일광욕 43%, 2. 보여주러 간다 40%, 3. 수영 11%, 4. 보러 간다 7%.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자기라는 뜻은 세 가지가 있는데, 1. 자기가 자기에 대하여 생각하는 자기는 자기가 본 자기. 2. 남이 자기에 대하여 생각하는 자기는 남이 본 자기. 3. 자기 생각이나 남의 생각과 관계없는 자기는 본질적 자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자기의 진실한 모습, 본질적 자기의 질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물론 세 가지가 별개로 독립해 있는 것은 아니고 세 가지가 뭉쳐서 한 인격체가 된다 하겠습니다만, 어느 쪽에 비중을 두느냐가 그 사람의 유형이라고 해야겠지요.
그런데 우리는 남에게 보이기 위한 자기, 남에게 좋게 보이려고 노력하는 자기의 모습도 적지 않게 꾸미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우리는 어느 쪽이 강한 타입일까요? 오늘의 좋은 생각. 당신이 누군가를 안다는 것은 그의 생각이 표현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의 성공을 위하여 필요하다면 어떠한 조직도 개혁하고 어떠한 방법도 폐기하고 어떠한 이론도 기꺼이 포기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한다. 이 세상에서 가장 친절한 선생은 자기 자신이다. 가장 진실한 책도 자기 자신이다. 또한 가장 훌륭한 교육도 자기 자신이다.